생선은 몸에 좋은 음식이지만 비린내 때문에 싫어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생선의 박테리아가 단백질을 분해해서 발생한 트라이메틸아민이라는 알칼리성 물질 때문에 비린내가 발생해요. 이런 비린내 잡는 법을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생선을 손질한 후 식초물이나 레몬물에 오 분 정도 담가둔 후에 씻어서 조리하면 비린내도 제거되고 부서짐도 줄여줘요. 산성인 레몬이나 식초가 중화시켜주거든요. 고등어나 삼치는 우유에 오 분 정도 담가두었다가 씻어서 요리하면 냄새도 제거되고 살도 더 부드러워져요. 두 번째는 생선 만진 손에서 나는 비린내 제거 방법이에요. 물에 소금 한 꼬집, 식초 한 스푼, 레몬즙 한 스푼을 섞어서 그 물에 손을 일 분 정도 담근 다음에 미지근한 물로 씻으면 신기하게 비린내가 싹 사라져요. 세 번째는 도마와 칼에 밴 비린내 제거하는 방법이에요. 베이킹소다를 조금 넣은 따뜻한 물에 조리기구를 넣고 십 분간 담갔다가 물로 씻어주면 되어요. 물로 씻은 후에 나무 도마는 햇빛에 삼십 분 정도 말리면 냄새도 완전히 사라지고 살균까지 완벽하게 할 수 있어요. 네 번째는 싱크대, 주방 전체의 비린내를 제거하는 방법이에요. 녹차 티백 두 개를 뜨거운 물에 우려낸 다음 그 물을 행주에 묻혀서 싱크대 전체를 닦아주세요. 나머지 물은 배수구에 부어주세요. 녹차의 카테킨 성분이 냄새를 없애고 살균도 해줘요. 그리고 사용한 티백은 버리지 말고 냉장고에 넣어두세요. 냉장고 냄새도 없애줘요. 베이킹소다 스프레이를 사용해서 주방 벽면, 싱크대까지 뿌려주면 더 좋아요. 다섯 번째, 집안 공기 중의 냄새를 제거하는 방법이에요. 조리 전부터 환기가 잘 되게 창문을 열고 주방 후드를 최대로 켜두세요. 조리 후에는 유리컵에 식초를 조금 담아서 냄새가 나는 공간에 두면 비린내가 싹 사라져요. 이제는 비린내 걱정하지 마시고 몸에 좋고 맛있는 생선 많이 드세요. 좌측 하단 구독 버튼을 눌러보세요. 새로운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 모두 무료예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